자, 230번. 자, 여기는 인정해야만 한다. 근데 뭐를? 요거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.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아유, 미안. 여기가 목적어죠. 여기가. 나는은 주어가 돼야죠. 그 다음에 공립학교에서의 선생으로서. 이거 다 전명구 표현이지, 그지? 이거는 in이고. 그 다음에 여기는 as. 뭐 여기 at을 써도 크게 상관은 없고 in을 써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요거 홈스쿨링 표현을 듣는 것을 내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한다. 이 안에를 보면은 자, 좋아하지 않는다가 동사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내가가 주어야. 근데 내가 뭘 좋아하지 않아? 홈스쿨링 표현을 듣는 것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또 목적어가 돼야 되는 거야. 이 동사에 좋아하지 않는다. I don't like. 그 다음에 또 이 안에를 또 분석해 보면은 이번에는 주황으로 자, 듣다. 듣는 것이 또 동사가지. 2번이라 그럴게. 아이고. 그 다음에 홈스쿨링 표현이 목적어가 되겠죠. 2번.